불효막심. 옛날 중국에 큰 부자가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을 돈으로 해결할 수 있었으나 사람들에게 효자라는 말을 듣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효자가 될 것인가 하던 차에 심산유곡에 효자가 있다는 말을 듣고 찾아갔습니다. 때는 늦은 가을철인데 보잘것없는 오막살이 집에 칠십이 넘어 보이는 할머니가 부엌에서 물을 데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해를 쳐다본 할머니는 아들이 돌아올 시간이 된 것을 알고 지피던 불을 멈추고 뒷산으로 달려가더니 스무 살이 좀 넘어 보이는 아들의 나무찜을 받아 등에 지고 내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할머니는 짐을 마당에 내려놓고는 부엌으로 들어가더니 따뜻한 물을 떠가지고 와서 아들의 발을 정성을 다하여 씻어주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큰 부자는 너무나 의아해서 젊은 아들에게
당신은 불효막심한 일만 하는데 어찌 효자란 말을 듣는단 말이오?
라고 물었습니다. 그 아들이 말하기를
나는 유복자로서 어머님은 나에게 온갖 사랑과 정성으로 오늘날까지 키웠으며 매일 저의 나무찜을 받기 위하여 마중을 나오시고 발을 씻어 주시는 것을 가장 즐겁게 생각하십니다. 어머님이 즐거워하시니 저는 그 뜻을 따를 뿐입니다.
이 말을 들은 큰 부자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효는 먼 데서 찾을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마음을 즐겁게 해드리는 것이로구나.
노래자 이야기. 아주 옛날에 중국의 아버지를 잘 모시는 노래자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노래자는 나이가 칠십이 넘은 노인이면서 구십이 넘은 아버지를 모시고 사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노래자는 항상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려고 힘썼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아버지가 좋아하시나 살펴보니 아버지께서는 아직도 칠십이 넘은 자기를 어린아이로 생각하는 것이 분명하였습니다. 하루는 아버지께서
노래자야, 물 한 사발만 가져오너라.
하니까 노래자는 물사발을 들고 오다가 일부러 아버지 앞에 넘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어린아이처럼
잉.
힝.
하며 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직도 어린애로구나.
하며 껄껄껄 한참이나 웃으시며 노래자를 귀엽다는 듯이 바라보며 달래는 것이었습니다. 노래자는 아버지의 웃으시는 모습을 보고 마음속으로 무척 기뻐하였습니다. 노래자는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 이른이 넘은 분이 아버지 앞에서는 어린애 노릇을 하여 물사발을 들고 넘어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추운 겨울에 낚시질 한 젊은이. 옛날 어느 곳에 마음 착한 젊은이가 늙은 어머니를 모시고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젊은이의 어머니는 생선을 몹시 좋아하였으나 집안이 가난하여 생선을 돈을 주고 살 수가 없어서 날마다 강가에 나가 고기를 잡아다 어머니 반찬을 마련하였습니다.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추운 겨울날 젊은이는 강가에 나가 낚시질을 하고 있는데 그때 마침 백성의 옷차림을 하고 지나가던 임금님이 젊은이를 보게 되었습니다.
여보게, 젊은이. 하필 이 추운 날 낚시질을 하고 있소.
하고 물으니 젊은이는
늙은 어머니가 생선을 좋아하는데 가난해서 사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낚시질을 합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임금님과 젊은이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그만 날이 저물었습니다. 임금님인 줄 모르는 젊은이는
단칸방이긴 하지만 불편하더라도 저희 집에서 하룻밤 묵어 가시지요.
라고 하였습니다. 그날 밤 젊은이의 집에 가서 자게 된 임금님은 윗목에 쪼그리고 앉은 채 젊은이의 하는 행동을 가만히 살펴보았습니다. 잡아온 고기로 정성껏 반찬을 마련하여 저녁상을 차린 다음 눈이 어두운 어머니가 잡수실 수 있도록 생선의 살을 골라 어머니의 밥숟가락 위에 놓아드리는 모습이 너무도 갸륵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니가 식사를 마치신 후에야 다시 간단한 상을 보아 임금님과 함께 밥을 먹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본 임금님은 크게 감동을 하여 급히 대궐로 돌아온 후 젊은이를 불러 크게 상을 내리고 젊은이의 효성을 세상에 널리 알리도록 하였다고 합니다. 효자 박구 선생 이야기. 효자 동천 박구 선생은 오백 년 전 사람인데도 지금까지 어른들의 입과 효행록에 의해 소상하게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선생은 일찍 아버지를 여의고 홀어머니를 모시고 살았습니다.
가난한 살림살이였으나 부지런히 일하며 홀로 된 어머니 모시기를 게을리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니는 병을 얻어 자리에 눕게 되었습니다. 동천 선생은 제대로 음식을 들지 못하시는 어머니를 위해 매일 미음을 끓여드리고 사방팔방을 다니며 어머니께 좋다는 약을 구하여 정성껏 다려드렸습니다. 사시사철 밤낮 없이 어머니의 병간호에 정성을 다했으나 어머니의 병세는 나아질 줄 몰랐습니다.
자네 어머니의 병에는 잉어가 제일일세.
어느 날 산에 나무하러 갔다가 만난 이웃마을 노인이 하는 말이었습니다.
이 추운 겨울날 어디 가서 잉어를 구하겠습니까?
아무리 잉어가 어머니 병의 특효약이지만 땅이 얼고 하늘이 얼어붙은 한겨울에 어디 가서 잉어를 구해야 할지 답답한 일이었습니다.
모든 것은 다 마음에 있는 법이네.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도 있지 않은가?
그날부터 박구 선생의 걱정은 태산 같았습니다. 차라리 안 들었으면 몰라도 잉어가 특효약이라는 말을 들었는데 잉어를 구할 수 없다고 한탄만 하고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어디 가서 잉어를 구할까?
하고 며칠 밤을 뜬 눈으로 새운 박구 선생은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이웃 노인의 말을 떠올리고는 잉어를 구하기로 작정을 하였습니다. 효자 박구 선생은 그 길로 도끼를 들고 낙동강으로 나가 꽁꽁 얼어붙은 얼음을 깨뜨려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차가운 물만 보일 뿐 어디에도 잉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얼음 깨기에도 지친 선생은 천지신명께
어서 잉어를 구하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빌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날부터 새벽 닭도 울기 전에 일어난 선생은 우물을 길어 찬물에 몸을 깨끗이 씻고 옷을 갈아입은 후 마을 앞 못가에 가서 기도를 올렸습니다.
천지신명이시여, 제 어머니는 일찍 홀로 되시고 이 한 몸 의지하여 사시다가 애통하게도 병을 얻었습니다. 못난 이 몸이 사방을 다니며 약을 구해드려도 소용이 없고 잉어가 명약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제 효성이 부족하여 온 강과 못을 헤매어도 잉어를 구할 수 없으니 바라건대
천지신명께서 이 몸을 잡아가더라도 잉어 한 마리를 구할 수 있게 해주소서.
선생은 손을 모아 절을 하며 빌고 또 빌었습니다. 얼마나 빌고 절을 했을까? 선생이 고개를 들어보니 아침 햇살이 밝아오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벼락이 치고 천둥 소리가 들리면서 얼음 깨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동지섣달 추위에 온몸이 언 것도 모르고 지성을 들이던 선생이 정신을 차려 못을 보니 못 한복판에 얼음이 갈라져 있고 볏단만한 잉어 한 마리가 얼음 위에서 퍼덕거리고 있었습니다. 이를 본 선생은 다시 한번 얼음 위에 엎드려 천지신명께 감사의 절을 하고 잉어를 잡아와서 어머니께 고아드리자 어머니는 생기를 찾고 환한 웃음을 웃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생기와 웃음은 잠깐이고 어머니는 다시 자리에 누우시고 병세는 더욱 위독해지셨습니다.
아이고, 이 늙은 몸이 살아서 너만 고생을 시키는구나. 이제 그만 눈을 감아야겠다. 참으로 야속한 말이다만 죽기 전에 싱싱한 복숭아나 하나 먹어봤으면 한이 없겠구나.
지금이 겨울인 줄 모르고 말씀하시는 어머니가 매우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나 효자 박구 선생은
어머님, 마침 뒤뜰에 복숭아가 많이 열려 있으니 곧 갖다 드리겠습니다.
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뒤뜰로 간 선생은 앙상한 가지만 달려있는 복숭아 나무를 잡고 슬피 울었습니다. 복숭아 나무도 마치 우는 듯 웅웅 슬픈 소리를 내었습니다. 선생은 다시 한번 천지신명께 빌기로 하였습니다. 그날 저녁 우물물로 목욕을 하고 깨끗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천지신명이시여, 이제 마지막 소원이옵니다. 제발 복숭아 하나만 구할 수 있도록 해주소서.
눈보라가 살을 애는 추위도 아랑곳 없이 선생은 정성을 다해 빌었습니다. 어느덧 동이 트고 날이 밝아오면서 찬란한 햇빛이 눈 덮인 세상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눈을 감고 기도를 올리던 선생의 눈에 따뜻한 햇살 같기도 하고 붉은 불빛 같기도 한 빛이 서렸습니다. 선생은 이를 이상히 여겨 퍼뜩 눈을 떠보았습니다. 과연 선생의 기도가 하늘에 닿고 찬 눈을 녹인 것일까? 흰 눈을 곱다랗게 이고 눈꽃을 피우고 있던 복숭아 나뭇가지에 소녀의 볼처럼 발그레한 꽃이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또 어느새 복숭아꽃이 한 잎 두 잎 떨어지더니 차츰 굵어지면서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런 복숭아가 주렁주렁 매달리고 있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 잘 익은 복숭아를 드신 어머니의 병은 점차 회복되고 건강해지셨습니다. 그 후 선생은 열심히 공부에 전념하여 장원 급제를 하고 높은 벼슬에 올랐으며 어머니에 대한 효성이 지극하여 중종 임금님으로부터 칭찬과 상을 받았고 선생이 죽은 후 고향마을 입구에 효자각을 세워 사람들로 하여금 본받도록 하였습니다. 습니다.